오늘은 펭순이랑 대결해볼 건데요. 저 먼저 시작할게요. 헛. 우와. 헛. 힛. 헛. 얍. 스르륵 짜잔. 헛. 으아. 도와줘요. 어려워요. 죽겠다. 으아. 얍. 반사. 푸아. 오, 깜짝이야. 헛. 슬라이딩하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옆으로. 오, 깜짝이야. 오, 우와. 헛. 오케이, 살았다.
다쳤다! 다쳤다!
살았다.
누구 소리인지 아세요?
곰둥이가 따라왔어요, 오늘. 공룡돌이랑 곰둥이가 따라왔는데, 어, 역시 옆에서. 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펭순이는 이겨야 돼. 장난꾸러기.
펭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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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순이 펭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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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순.
펭순이는 이겨야 돼. 아우, 곰둥아, 곰둥아 조용히 좀 해봐. 곰둥아, 곰둥아, 곰둥아 조용히 좀 해봐. 아, 조용히 좀 해봐, 곰둥아. 아니, 좀 조용히 좀 해봐, 곰둥아. 아우, 죽었다.
아, 싫어! 스벨, 팩! 네.
오케이. 일단 전 십일만 사천입니다. 펭순이는 얼마나 갈지 봅시다. 펭순이 시작! 펭순아 빨리 해. 알겠어. 야히. 어, 어, 재밌다. 어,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어, 깜짝이야, 뭐야. 으아, 오, 뭐야, 깜짝이야. 이거 조작법 어떻게 하는 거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이게 점프구나. 어, 이게 점프, 점프, 점프. 어, 이게 점프, 이게 옆으로. 어, 이게 점프, 이게 점프. 으악, 뭐야, 죽음. 어, 이거 무료, 무료가 뭐지? 어, 살아난다. 대박. 무료 부활인가봐. 오케이. 무료 부활도 있으니까 나 이거 할 수 있겠다. 십일만 사천 넘자.
형 십일만이야? 아버지가 십일만이가 한 거야.
아우, 또 공룡돌이가 왔네. 공룡돌이가 제일 싫어. 아우, 너무 장난꾸러기야, 공룡돌이.
응?
나보다 장난꾸러기야!
깼네, 이건 깼네. 아,
어, 공룡돌이 너무 장난꾸러기야.
이거는 일부러.
어이쿠, 죽었네. 어이쿠. 칠만, 칠십오만 구천. 아, 칠만 오천구백. 이겼다! 악어도리 승! 어, 지을 수 있네. 안 지워야겠다. 그리고 악어도리 슛! 헛! 오늘은 아주 꿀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최대한 위로 다니기 이벤트.
아, 응. 뒤로, 뒤로, 아, 위로, 위로, 아, 위로, 위로, 위로.
이건 못해요. 아오, 죽어버렸네요. 기다려, 괜찮아요. 무료, 무료, 무료. 이제부터 최대한, 아까부터 최대한 위로 다니기였습니다.
금을, 금을 많이 먹으면 금을 많이 먹는 거야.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알죠? 다 먹는 거야. 금을 다 먹는
공룡돌이 따라오지 말라 했지. 최대한 위로 다니고 싶은데 지금 못했어요.
거야.
징, 징, 퓨. 여기서 위로 못 다녀요. 불가능. 여기선 가능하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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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여기는 못해요. 또 도둑소울 나왔네요. 도둑소울 내가 진짜 싫어하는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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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이번에는 펭순이보다 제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펭순이보다 내가 이겼다. 딱 봐도. 이거 깨야 돼.
이미 끝났는데 이거 깨면 엄청 좋은데.
위로 다니기. 오, 왜 이렇게 어려워. 위로 다니기 이벤트도 못하겠네. 위로 다니기 찍었다. 따다다다다다다.
우.
다이아몬드 두 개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긴 것 같군요. 십, 이십만까지 가다니. 최고 기록을 깨면은 그건 아예 승리죠. 승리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최고 기록이 칠십만입니다.
세우기로
저는 칠십만. 칠십일만 얼마, 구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이건 칠십만입니다.
이건 꼭
부딪힐게요.
이제 이거는
위로 다니기 이벤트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떨어져.
공룡돌이 따라오지 말라고 했지!
이겼네요. 자꾸 그래요.
역시 공룡돌이는 따라오는 것 같... 아! 망했네. 깨꼬닥. 이십구만입니다.
이겼네.
아, 광고 건너뛰. 건너뛰었다. 바로 시작! 오케이! 이제 내 차례! 핫! 야호! 이건 뭐지? 오, 뭐야, 깜짝이야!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오, 뭐야! 갑자기 사람 변했어. 와, 지금 십구만이야.
이런 이거 쓰면 어떡해.
대박! 이거 내가 이겼다! 슈퍼! 어, 어떻게 한 거지?
오백이나 썼어. 왜 오백이나 썼어?
예헤! 아, 아, 뭐야, 또 공둥이 또 와.
왜 오백이나,
아, 공룡돌인가 공둥인가 어쨌든.
왜 오백 있어? 왜 오백이나.
아, 공룡돌이, 공둥이 둘 중 한 명이 또 왔는데.
공주리랑, 공주리랑 악어도리 둘 중 한 명 왔는데.
아우, 진짜. 어, 아우, 진짜.
아우, 진짜.
그,
오케이, 내가 이겼다. 펭순이 승!
오케이, 내가 졌다. 이때 죽으면 인정.
펭순이는 이겼다고 합니다. 삼십만에 가면 백 퍼센트 이겨. 어, 삼십만 갔다고. 히히. 역시 내가 이겼다고. 네, 역시 잘해. 너 포탈 썼잖아. 진짜. 아, 나빴네. 반칙, 반칙, 반칙을 썼다니까.
왜?
최고 기록 깨면 너가 이긴 거라고 인정해줄게.
오.
으, 최고 기록이라. 아, 오, 왕, 응, 어, 모르고 있었다. 오케이.
오, 예.
사십만 가자. 아, 잘못 클릭했다. 윙. 오케이, 이번에 한 번 더 해야지.
이거, 아니, 그런 거 못해? 뭔가 할 수 있잖아.
이번에는 최고 기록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기록을 목표로 이거는 펭순이와 싸움은 끝내고, 아우 싫어!
어, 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심, 자존심 싸움이지만 그래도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기록 위에 조회수 늘리자. 조회수 백, 백 되자. 어, 잠깐, 백은 좀 심했나? 아, 이, 헛, 핫, 웃, 핫, 이. 어이쿠, 부딪혔네. 슬라이딩 옆으로 옆으로 점프, 옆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 슬라이딩 했다가 옆으로 갔다가 점프했다가 옆으로 갔다가 슬라이딩 했다가 점프했다가 위로 갔다가 위로 다니기 이벤트 이벤트 정글이다. 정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글 역시 재밌어요.
이건 잘 못해.
백 퍼센트 깹니다.
못 깨면?
제가 다짐합니다.
못 깨면요?
깹니다. 못 깰 리가 없어요.
못 깨면요? 이때 죽어요. 이때 죽으면. 좀 맵이 달라진 것 같아.
원래 항상 맵은 살짝 비슷하긴 하죠. 비슷하긴 하지만. 위로 다니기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최고로 깨기 이벤트.
잠깐. 아니, 끝이 아니잖아!
지금 거의 사십만입니다.
사십만입니다.
사십만 맞습니다.
위로, 위로 가기 이벤트인데?
드디어 깼습니다.
오, 이거, 아!
바로 들어가줘요. 어렵습니다. 역시 어려워요. 아, 옆 잘못 클릭했습니다.
네, 끝입니다. 우리가 있네.
무료가 있어요. 최고로 깨야 됩니다. 이번엔 못 깨면 조회수가 빵이 될 것 같아요.
어, 빵이 돼? 어, 형은 이거 할 수 있어. 이백인데?
지금 점수 배열이 이백입니다. 할 수 있을까요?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렵다. 너무 어렵지 않아?
갑자기 빨라졌어요. 다시 백으로 돌아왔네요. 그나마 나아요. 그리고 일단 이 이벤트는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오십만 원 왔습니다.
아, 그럼 최고 기록이 없어요.
이제 곧 있으면 육십만입니다. 최고 점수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클릭!
이, 안 됐어.
망했네요. 망했습니다.
그,
마지막 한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최고 기록 꼭 깨겠습니다.
못 깹니다. 어, 잠깐, 이건 없어.
이걸 써야 최고 기록을 합니다.
응, 그건 못 지우는 게 좋아, 근데? 다 지우는 게 좋잖아. 아무거나 써.
공룡들이 불평하지 마세요.
아니, 형 맘대로, 형, 이거 형 것도 아닌데요, 맘대로.
곰돌인가?
비비비비, 그거 찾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 으아, 어, 슬라이딩 안 됐다. 뭐지? 클릭이 안 돼요. 이상해요. 어떻게 된 걸까요? 뭐요? 아까 클릭이 안 됐어요. 펜을 누르니까 잘못된 건가 봐요. 이상합니다.
그만 여기 써니.
이번에 진짜 최고로 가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 진짜 찐막. 아까는 펜을 눌러서, 펜 눌러서 클릭이 안 됐습니다. 모르고 나왔는데도. 잘못하고. 펜을 잘못하고 클릭해버렸습니다.
위로하기네, 완전.
영상을 찍다가
네, 짱.
죽어버렸습니다. 바이바이. 물고 있습니다.
세 개야!
다이너마이트 세 개!
사람 세 개나 있어. 처음 봤다.
최고 기록을 깨겠습니다.
못 깹니다.
깰 수 있다고 믿음
니가 하니.
죽었다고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동그라미. 와! 짓, 마지막으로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난치는 거 클릭. 일단 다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지을 수 있는 거는 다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고는 건너. 일단 지을 수 있는 건 다 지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지울 수 있는 게 없네요. 안녕히 계세요. 아.